짠! 나의 소리 세상에 온 걸 환영해요.
소리를 주제로 한 감성놀이 전시가 서울 상상나라에 새롭게 찾아왔어요. 소리는 눈에 보이지도 잡히지도 않지만 항상 우리 주변에 있지요. 전시를 통해 소리를 특별한 방법으로 경험해 볼까요? 너무 작아서 들리지 않거나 도구를 이용해야만 들을 수 있는 소리들이 있어요. 이렇게 청진기를 통해서 듣거나 스피커를 이용해서 들을 수도 있어요. 무슨 소리일까? 정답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파울 클레는 음악의 리듬을 그림으로 표현하고 싶었던 작가였어요. 빨강의 푸가도 바흐의 푸가를 음악으로 표현한 작품이에요. 빠른 푸가 음악과 만난 그림의 요소는 간격도 좁고 빠르게 움직이고, 느린 푸가와 만난 요소는 간격도 넓고 천천히 움직이죠. 나를 따라오는 그림과 춤을 춰보세요. 그림 밖으로 나오면 그림도 사라진답니다. 소리의 떨림을 모래로 표현한 그림을 클라드니 도형이라고 해요. 소리 갤러리는 클라드니 도형을 미디어로 표현한 전시물이랍니다. 가만히 누워서 소리의 떨림이 그리는 그림을 감상해 보세요. 참! 소리 갤러리의 음악은 계절마다 바뀐대요. 소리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파이프의 길이나 너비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고 두드리는 힘이나 도구에 따라서 다르기도 해요. 신나게 두드리며 소리와 놀아볼까요? 나의 소리 세상에서 우리 주변의 익숙한 소리를 다양한 관점으로 만나고 색다른 방식으로 체험해 볼까요? 우리 손도 깨끗이 씻고 마스크도 꼭꼭 하고 서울 상상나라가 개관하면 만나요.